여호와 나의 목자 내게 부족 없네. 푸르른 초장 위에 나의 몸 누이시네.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 내 영혼 소생하며 자기 이름 위해 의의 길 인도하니 골짜기 두려움 없네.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 주님의 지팡이가 아니하네 나를 주께서 원수 앞에 상으로 베푸시네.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 기름을 머리 위에 바르시는 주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함 따르리니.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
진실하신 주 성령 성도 곁에 계시사 순례길을 갈 때에 손을 잡아주소서. 모든 고난 사람들 기쁜 소식 들으니 성령 말씀하기를 어서 오라 집으로. 어디에나 계신 주 나를 도와주시사 어둠 속을 헤맬 때 홀로 두지 마소서. 풍랑심이 일어나 소망 끊어질 때에 성령 말씀하기를 어서 오라 집으로. 모든 수고 끝나고 편히 쉬기 원할 때 하늘나라 밖에는 참된 위로 없도다. 주만 의지하고서 요단강을 건널 때 성령 말씀하기를 어서 오라 집으로.
요한복음 일 장 삼 절 말씀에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존귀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세상에 썩어 없어질 우상과 비교할 수 없는 지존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높으신 이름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의 생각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입술을 친히 주장하여 주셔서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구하게 하옵소서. 일일구 기도회를 통해서 합심하여 기도하는 모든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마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를 깨닫고 경험하는 복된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지 못했던 지난날의 모든 죄악들을 회개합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말씀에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거룩한 삶, 세상과 구별된 삶을 날마다 살아내지 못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여 끊임없이 죄 가운데 빠지고 넘어졌음을 이 시간 고백하나이다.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끊임없이 죄로 넘어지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요엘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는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라고 하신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이 시간 드리는 모든 회개의 제목이 모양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진정으로 주님 앞에 통회하며 다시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결단하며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여 나의 의지, 나의 생각, 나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오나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가능하오니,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다시 회복할 수 있사오니, 주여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하여 회개하며 자복하며 주님께로 나아가는 모든 심령마다 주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로 덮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능력으로 덧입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시며 정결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기도하오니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과 담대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된 그리스도의 삶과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삶이 되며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삶으로 변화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잠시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이 민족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주여, 이 땅 가운데 허락하신 주님의 크신 은혜를 거두지 마시고 마지막 끝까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끝까지 보존하여 주시고 끝날까지 주님의 선하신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나라의 대통령과 위정자를, 많은 지도자들을 주님께서 친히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모든 권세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옴을 고백합니다. 세우시는 것도 폐하시는 것도 오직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나이다. 주여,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이 나라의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께서 친히 다스려 주시고 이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한 마음과 성실한 마음을 부어주셔서 늘 정직함과 진실함으로 나라를 이끌어 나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 땅에 잃어버린 수많은 영혼들을 위하여 이 시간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코로나의 기나긴 시간으로 인하여 예배 자리를 떠난 영혼들이 있습니다. 신앙마저 포기하고자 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사명을 버려두고 주님을 등진 영혼들이 있나이다. 주여, 이들을 버리지 마시옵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배의 자리로 돌아오는 은혜, 신앙이 회복되는 은혜, 사명을 다시 찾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직도 내 사랑하는 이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이들이 있습니다. 주여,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말과 특별히 하나님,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아니하오니 오직 주의 성령께서 이들 가운데 찾아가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주라 시인하는 은혜를 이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방송 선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방송을 통하여 열방 곳곳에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심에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방송 선교의 모든 사역 가운데 늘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방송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모든 지역 모든 곳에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방송을 통하여 복음을 접하는 이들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방송을 통하여 말씀을 전해 듣는 이들마다 믿음에 크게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송을 통하여 말씀을 들으며 함께 기도하는 이들마다 영육간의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며 주 안에서 자유를 얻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일일구 기도회를 통하여 기도의 응답과 질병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께 이 시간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장소는 달라도 어느 곳에 있든지 아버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기도하는 사람들마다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 시간을 통하여 치유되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신 사랑하는 주님, 오늘 이 시간에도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모든 환우들이 병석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장애가 정상으로 회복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모든 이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고통당하는 육신, 상처받은 마음이 주의 말씀으로 인하여 치유되며 회복되는 은혜를 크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방송 선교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함께 동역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방송 선교에 동참하며 함께 일하는 모든 이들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끝까지 한마음과 한뜻으로 동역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송 선교를 위하여 수고하는 모든 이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모든 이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들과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소생하게 하시며 회복하게 하시는, 그리고 자유하게 하시는 능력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송하나이다. 인생의 연약함을 아시며 인생의 한계를 아시는 주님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주여, 육신의 연약함과 각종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고통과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들어주시고 주여 이들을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회복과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마다 질병과 고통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깨끗함을 받으며 치유되며 평화를 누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 자녀와 부모를 대신하여 이들의 건강과 회복을 위하여 눈물과 간절함으로 전심으로 주님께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을 들어주시옵소서. 가정의 조상들로부터 내려오는 섬기는 우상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믿음으로 손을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폐렴, 결핵, 천식, 기형, 폐암, 만성 폐쇄성 폐질환 모든 이 질병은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고혈압, 부정맥, 심방세동, 심부전, 협심증, 심근경색, 심장판막질환, 혈종은 이 시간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구강암, 식도암, 위암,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대장암, 직장암, 간염, 복막염, 간경화, 간암, 담낭염, 담낭암, 췌장염, 췌장암은 깨끗하게 이 시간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림프종, 재생불량성 빈혈, 백혈병, 뇌종양, 소아암, 혈액암, 유방암은 이 시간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뇌하수체 질환, 골다공증, 당뇨병, 갑상선 기능 항진증, 그리고 저하증과 갑상선 암은 이 시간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구체 신염, 신장질환, 급만성 신부전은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통풍, 루푸스, 강직성 척추염, 베체트, 자가면역질환, 류마티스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은 이 시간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난소암, 자궁경부암, 자궁내막암, 전립선암, 신장암, 방광암은 이 시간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아토피 피부염, 피부암은 이 시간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백내장, 녹내장, 이석증, 메니에르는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뇌졸중, 뇌종양, 파킨슨병, 치매, 간질, 루게릭병, 대상포진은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조현병, 공황장애, 조울증, 우울증, 알츠하이머는 깨끗하게 이 시간 치료될지어다. 주여, 이 시간 또한 간절히 기도하오니 성도들의 마음의 고통과 괴로움, 마음의 병들이 있습니다. 정신적 고통과 아픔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걱정과 근심, 염려와 불평, 불만, 두려움, 불안은 마음의 상처와 고통은 이 시간 깨끗하게 회복될지어다. 마음의 평강이 임할지어다. 주여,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고통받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이상 증세와 후유증이 깨끗하게 회복되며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통사고로 인하여, 안전사고로 인하여, 각종 재난과 재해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먼저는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들에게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고통과 아픔 중에 있는 육신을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의술과 과학으로 치료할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는 불치의 병들이 있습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질병과 고통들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 누구도 위로할 수 없는, 해결해 줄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을 갖고 있는, 아픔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에게 주여 이 시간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전능하신 우리 주님이 깨끗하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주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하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묶인 것들이 다 풀어지는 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고통과 문제들이 주님 안에서 해결되고 응답받음으로 하나님을 더욱 크게 경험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 믿음으로 드린 모든 기도에 응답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오며 아버지 하나님, 고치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회복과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께 오직 감사의 찬송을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으로 응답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잠언 이십칠 장을 묵상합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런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내 친구와 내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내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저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의로 찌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